자, 오늘은 지겹도록 오는 이런 스팸 전화 완전히 막는 방법 최종 정리 영상인데요. 진짜 요즘은 010으로도 엄청 걸려와서 한두 번 낚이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는 우리 어디 회원가입할 때 무심코 동의를 눌러버렸던 이런 선택 항목들 때문에 오는 나름 합법적인 전화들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간단히 차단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인터넷에 Do Not Call을 검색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똑같은 사이트가 두 개 뜨는데요. 위에 or.kr로 끝나는 이 사이트는 은행이나 보험같이 금융권 영업전화를 차단하는 거고요. 아래 go.kr로 끝나는 또 하나는 그 외에 전화 권유 판매 전화를 차단해주는 거니까요. 각각 들어가서 이렇게 Do Not Call 등록과 수신 거부 등록 신청 둘 다 눌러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선거나 여론조사 스팸인데요. 이건 훨씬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는 번호로 내 통신사에 맞게 전화 한 통화만 걸어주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심번호 제공 거부 처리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자동응답이 나오면서 더 이상 이런 전화가 안 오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불법 스팸입니다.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가장 큰 문제인 게 이미 털려버린 정보나 아예 랜덤으로 보내는 걸 원천적으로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무료 앱인 후후를 이용하는 겁니다. 사실 뭐 이미 1000만 명이 넘게 쓰고 있는 거라 핵심만 빠르게 보면 일단 설치만 하면 지금처럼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 스팸 여부를 확인하고 바로 차단할 수 있게 띄워주고요. 스팸이 아니더라도 번호와 함께 이런 상호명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진짜 편하죠. 그리고 요즘 보이스피싱 때문에 난린데 전국 모든 은행 공식 번호로 걸려왔을 때만 이렇게 로고가 따로 표시돼서 사칭 번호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꿀팁. 홈화면을 쭉 내리면 여기 실시간 스팸 랭킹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실시간 스팸 지수가 높은 번호들이 보입니다. 일단 여기서 전체 차단 바로 눌러주시고요. 이어서 신고 유형에 들어간 다음 여기 보이는 모든 유형별 스팸 top 10을 싹 다 차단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당분간은 진짜 체감될 정도로 조용해지니까 이건 꼭 해두면 좋겠죠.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